겨울. 우리나라는 춘하추동의 네 계절이 분명하여 좋다. 중국 고시에도 춘수는 만사택이요 하우는 닭이봉이라, 추월은 양명휘요 동영엔 수고송이라 하여 봄물, 여름구름, 가을 달, 겨울 소나무를 네 철의 특징으로 삼아서 찬양하였지만은 나는 아무리 하여도 우리나라에서는 꽃이 봄철의, 녹음이 여름철의, 단풍이 가을철의, 그리고 눈이 겨울철의 특색을 대표하여 차례차례 갈마드는 것을 더욱 재미있다고, 나아가서는 행복스럽다고 생각하고 있다. 만일 우리 생활에서 꽃이나 녹음이 없어 보라. 얼마나 쓸쓸할 것이며 눈이나 얼음을 빼앗아 보라. 얼마나 싱거울 것인가. 태평양상의 낙원이라는 하와이에는 녹음과 각색 화초가 사철 무르녹아 있으므로 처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당연 자실케 하여 여기야말로 별류천지비 인간이란 감탄을 걷잡을 수 없게 하여 누구든지 영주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지 않을 수 없게 된다. 그러나 토박이 주민의 눈으로 본다면 그날도 그날, 그 달도 그 달, 그 철도 그 철로 매양장천 무변화한 한 모양이니 단조한 그 풍경이 수상하다 못해 염증이 아니 날 도리가 없을 것이다. 만일 책력이 없다면 해가 바뀌는지 나이를 먹는지 캄캄 모를 것이다. 나는 재작년 겨울에 미주 샌프란시스코 항의 인접 시가지 버클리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성탄절을 세어본 일이 있었다. 이 고장은 겨울에도 눈서리를 모르는 곳이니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지를 않았다. 누구든지 성탄절을 당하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못지않게 눈을 연상하게 되는 터인데 그 중요한 눈이 없으니 싱겁기가 짝이 없었다.
이것은 나만의 독단적 망상은 아니었다. 그날 저녁에 어느 남학생 기숙사 앞을 지나노라니 큰 종이 봉지에 눈을 담아서 트럭으로 실어다가 정원에 뿌려 덮고 있었다. 물어보니 수백 마일이나 떨어져 있는 요세미티 산지 국립공원이 있는 곳에서 실어왔다는 대답이었다. 예제 없이 사람은 변덕스러워 그런지 무변화일색으로 단조한 것을 싫어하고 다종, 다양, 다채, 다기한 것을 좋아하는 버릇이 있다. 평온무사한 시일이 오래 계속될 때에는 큰 불이라도 났으면 하는 얄미운 심정을 가진 것이 인간인가 보다. 그리하여 세계대전이 벌어지게 된 것도 아마 인간의 요런 심보가 자키를 한 것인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우리나라는 변화 많은 자연으로 혜택을 받았다. 이것은 확실히 우리 민족의 복이다. 산도 많고 바다도 있고 강도 있고 섬도 많고 게다가 풍경이 수려하고 그러나 인사는 어떠한지 딱딱이가 세 차례나 지나간다. 자박눈에 지나지 않지만은 그래도 설상이라 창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바람에 손이 고다가고 무릎이 시려 견딜 수가 없다. 바늘구멍으로 황소 바람이 들어온다더니 옛말 그런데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다. 나무를 맞부딪히는 딱딱이 소리엄만 추위에 얼어서 금속의 소리보다 날카롭게 쏘아와서 고막이 차갑다 못해 따가울 지경이다. 방 안에 앉은 나도 나려니와 야경꾼 그는 얼마나 추울까. 우리나라는 겨울이 길다. 길어서 더 좋을 내력이 많다. 여름에는 사람들이 산으로 바다로 쏟아져 몰려서 사모 자연과 택견을 하려 들지만은 겨울도 여름 못지않게 자연을 즐길 수가 있다.
은반이 좋고 설원이 좋다. 설중 등산점이야 통쾌한 일 중에도 통쾌한 일이다. 겨울이 춥다고 조금도 겁낼 필요는 없다. 길을 못 펴고 옹송그라들어서 곱사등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 언덕길에 몇 번씩 넘어질 듯 미끄럽기는 하나 추운 줄 모르고 썰매를 타는 어린이들이 눈물이 나도록 대견하다. 하나 겨울은 고맙기만 한 것이 아니다. 생활비를 더 요구하니 질색이다. 뗄나무뿐 아니라 옷에도 더 들고 먹이에도 더 들어간다. 여름에는 한대짬도 마음대로지만은 이 철이면 방 안에서 뼈가 오도독 소리를 내며 튈 지경이다. 더군다나 냉돌이나 천막 속에서랴. 그러나 이것은 자연의 죄가 아니라 사람의 죄다. 왜 난방을 못하는가? 산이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뗄나무가 귀한가? 쓸 줄만 알고 만들 줄은 몰랐으며 남의 것만 바라고 내 스스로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미국 같은 나라에도 북부는 무섭게 추운 지방이 많지만은 아무리 엄동설한이라도 실내에서는 겉옷을 입고 지내게 된다. 외출할 때에만 두꺼운 외투를 입으면 그만이다. 자동차마다 히터가 있어서 추운 줄을 모른다. 기차, 지하철도는 물론 전차, 버스까지도 난방이 충분하다. 그렇기 때문에 두꺼운 샤스가 필요치 않다. 두꺼운 것을 사려야 살 수가 없다. 와이샤스도 모두 얇은 것뿐이다. 좌우간 추위를 모르고 겨울을 나게 된다. 이런 것은 결코 저절로 된 것이 아니다. 건축에, 채광에, 발전에, 기타 시설에 있어서 무수한 사람이 노력한 피와 땀의 결정으로 얻어진 것이다. 우리는 그 노력의 몇 백분의 일도 못하면서 그 혜택만 받으려고 하니 딱한 노릇이다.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또 인조로라도 만들지 못하는 나라에서 자동차만 타려고 드니 결단이란 말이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겨울이 기니 확실히 행복하다. 우리는 이 겨울을 정복한다느니보다 이용하여야 한다. 모든 일은 겨울에 많이 할 수 있다. 봄철은 짧고 뒤숭숭하여 엄벙덤벙하다가 지나버리고 여름에는 비지땀이 흐르고 머리가 무거워서 할 수 없다. 일하기 좋은 때는 가을과 겨울이다. 정신이 쇠락해서 일의 능률이 난다. 그러나 가을은 짧고 겨울은 길다. 반년 동안이나 불을 떼야만 지낼 수 있는 곳이 우리나라다. 우리네 일로만 보더라도 겨울철에 책을 제일 많이 읽을 수 있고 또 글을 쓰는 것도 그러하다. 그러나 불을 못 피워 교실은 방학이 길고 연구실은 반년이나 자물쇠로 채워 있다. 이것이 될 일이란 말인가. 지금까지는 핑계가 많았다. 건국이 새로운 핑계도 되었고 6.25 전란도 좋은 구실거리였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핑계만 부리고 있을 것인가. 전등불은 언제 들어오며 수돗물은 어느 때나 나오게 되나. 대체 학교 난방은 어느 해 겨울부터나 시작될 것인가. 이대로 100년을 살아야 50년밖에 못 사는 폭이 된다. 그러나 우리의 국가적, 민족적, 개인적 모든 업적은 겨울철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일하기 좋은 겨울철, 우리의 경제적, 문화적 모든 행운은 그 건설은 아니 활로는 겨울에 있다. 무엇보다도 먼저 겨울철에 일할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있다. 겨울을 빼앗기지 말자. 겨울을 살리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